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요리사. 오늘의 요리 바로 민물 메기 매운탕입니다. 그것도 밀키트로 집에서 만들어 먹어볼 건데요. 야, 밀키트로 집에서 만들어 먹는 민물 매운탕은 저도 처음입니다. 15년차 매운탕 로컬 맛집 능곡 송천 매운탕에서 나온 이 민물 메기 매운탕의 밀키트의 맛은 과연 어떨지 제가 한번 맛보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우선 이 메기부터 보세요. 야, 정말 싱싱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직접 만든 비법 양념장, 그리고 민물새우, 향긋한 미나리와 버섯, 각종 채소들, 그리고 쫄깃쫄깃한 손수제비, 마지막으로 간장 소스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조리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우선 물 900ml를 준비해 주시고 메기와 새우, 양념장을 넣고 끓여주세요. 강불에서 5분간 끓이셔야 합니다. 먼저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와, 양념장 색깔 보세요. 아, 양념장 냄새가 장난 아닌데? 맛있는 냄새 나는데? 그냥 나는데? 넣고 양념장을 넣었으면 그 다음 이 민물새우를 넣어줍니다. 와, 정말 싱싱해요. 야, 느낌이. 자, 새우를 넣었으면 그 다음 메기 들어갑니다. 메기 들어간다. 잘 가라 메기요. 됐어. 이제 강불에서 5분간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5 minutes later.
이야, 국물이 보세요. 벌써 보기만 해도 정말 찐해요. 와, 진짜 빨리 먹고 싶다. 야, 냄새가 장난 아니다.
5분이 지났다면 불을 조절해가면서 넘치지 않게 5분간 더 끓여야 합니다. 매운탕은 오래오래 끓일수록 메기 맛이 우러나오기 때문에 더 맛있습니다. 이야, 이 쫄깃쫄깃한 수제비 반죽 좀 보세요. 마지막으로 미나리, 버섯, 야채들을 넣고 3분간만 더 끓여주면 매운탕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저는 칼칼하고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추가로 야채들을 더 준비했는데요. 넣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파도 좀 더 넣고. 짜잔! 시식을 하기 위해 가면을 벗고 왔습니다. 한번 맛을 볼 건데 정말 기대되네요. 먼저 국물만 먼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와, 우와, 이거 진짜 맛이 깊고 담백한데요. 야, 아, 저 민물 매운탕 처음 먹어보는데, 야, 대박입니다, 진짜. 비린내가 1도 없어요. 매운탕 하면 비린내가 날 거라 생각하는데, 야, 이거는 비린내 한 개도 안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있지? 매운탕을 못 드시는 분들도 이거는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린 친구들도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여러분, 한번 자, 드셔보세요. 야, 진짜 맛있는데? 이번에 메기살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두툼한데? 와, 이 살 좀 보세요. 우와, 살 좀 보세요. 진짜 두툼합니다. 오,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고, 야, 씹는 맛도 장난 아닌데?
밀키트로 오기 때문에 캠핑이나 여행 가서 끓이면 대박일 것 같고, 자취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혼자 집에서 밀키트 가져와서 든든하게 먹기에도 딱이에요. 그리고 어른들 매운탕 좋아하시잖아요. 부모님께 선물해도 진짜 좋아하실 만해요. 와, 정말 잘 먹었다. 어우, 배불러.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능곡 송천 매운탕에서 밀키트로 제작된 이 민물메기 매운탕을 처음으로 먹어봤는데요. 야, 정말 조리하기도 편하고 먹고 나니까 뭔가 원기회복되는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신 분은 정말 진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스마트 스토어 링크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촬영 끝나고 나면 바로 주문합니다. 여러분, 맛있게 보셨다면